깨비, 깨비. <clears throat> 삼 버블 드릴게요.
예. 어, 생겼네.
이게 한 명이라도 못하면 이렇게 돼요.
욕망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진정한 쾌락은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컷신이 바뀌었네.
천상.
여기 안 사라져서 잘못 걸었어요.
정면?
응?
안으로. 저게
어.
내려면
아, 저게 막히구나.
아, 맞았어. 뭐야?
아,
극혐인데?
돌아버리겠네.
근데?
버서커 버서커.
천상.
뭐야, 아니네. Ladder.
도발 십 초예요.
음.
한다.
뭐야, 이게 맞아.
이거 말이지.
네.
오씨. 벽 쪽이 위험하네.
Ladder 바로 넣어요. 아! 에반데.
올라갔다.
음. 어.
뭐야?
천상.
오!
도발 넣어놨어요.
공복이 탄다. 봐봐. 공복이 탄다.
본진 이을게요.
네.
정면.
심포.
정면?
가도 어글인가요?
도발 삼 초. 끝나고 가볼게요.
본진 이을게요. <clears throat>
벽으로 벽으로.
Ladder.
벽, 벽 위험?
봐.
힐 한번 드릴게요.
이다부가 오십구.
아이고.
코스, 코스.
모두 뒤로. 게이지 나오면
이때 이다부 써도 될라나?
자리 자리
약간 풀리 그 끝날 때 해가지고.
Ladder.
어. 나 왜 자꾸 검정색이랑 헷갈리지?
세 개, 세 개 갔다가
갔다가 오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는 거.
정면, 정면.
뒤에
오씨, 미치겠다. 안쪽 생존.
안생, 아, 바깥, 안생, 아.
한생존? 오케이.
그게 안 보이더라고.
도발 잡을게요.
바로 나오네.
검정색이라서 가르치지.
진짜 바로 나오네.
저희 삼십일 초.
심포.
Ladder.
서른여덟 줄이에요.
저희 삼십팔.
하긴.
바깥.
정면.
정면.
우와.
Ladder 사 초.
오케이.
오, 삼십 너무.
마, 맞춰줄게. 누군지 모르겠다.
Ladder. 바로 넣었어요.
서른두 줄.
어, 끝나요?
네.
안에서.
서른 줄이요.
안, 안.
아, 별가다.
끝났어요?
아, 배가 나온다.
별가, 별가, 저희 별가.
피자? 피자?
아, 그러면 저희도 바뀐다, 바뀐다.
어?
어?
뭐야?
어떻게, 어떻게 바뀌는 거지?
바뀌었어.
피자 열리기 전에 바로 넘어갔는데
안에, 안에.
이거 그 딜 들어가나요?
괜찮아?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여섯 시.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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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 근데 여섯 시 갔는데.
아, 어?
버, 아, 버그 수정됐네.
열두 시에 했어요, 열두 시.
딜이 안 들어가는디.
다행이네.
야, 딜 안 들어가죠.
안 나간다고?
안 들어간다.
아, 안 들어가네.
이거 별가 나올 때 이동하면은 딜 안
이거 벨가 나오고 나면
어, 피해
들어가거든요.
들어간다는
오케이.
기다리면 되지, 뭐.
기다리죠.
그러면 이쪽에서 리나바 쓰는 게
집중해서 쓸게요.
네, 저희 니나도 주, 쓸게요, 그냥.
오케이.
천성.
아, 이게 맞아?
백만 들어간다, 백만.
인진 깔게요.
어, 뭐야. 들어가는데?
가야 돼요.
도발 잡아요.
천성.
끝날까?
아, 잠깐만, 이거.
길 들어가?
아니, 안 들어가요. 아직 피지 안 나왔어요.
심포 쓸게요.
와, 이것도 맞추구나.
와우. 킬.
백?
바로 초.
아, 진짜. 뭐가 개바다.
저, 이건 좀 고쳐주지.
이제 두 줄 깠다, 이제 두 줄 깠어.
많이 깠네. 들어가야 돼요.
도발.
천성. 아, 이거 찍었구나.
끊겼어요.
응. 인진.
진짜 언제 해.
천성.
네.
인진 이을게요.
아,
오, 잡겠는데?
저희,
배가 우리.
드디어 들어가는
내 헬몬드인가?
이게 언제 하는데?
도발. 아, 도발만 잡으면 올라가네.
나와라, 좀. 그냥
이거야?
항상
밑에 해야 되나?
좀만 기다려보자.
응. 중앙에 잡으니까.
이제 갈게요. 아이고.
남자,
아, 스플랫.
안.
도발 잡아요.
음. 아유, 진짜.
끝났어요, 끝났어요.
어, 나이스. 움직임 볼게요.
남자,
와우, 스물여섯 줄.
박.
박,
호호.
저희 그만 때리죠?
네.
복귀할 수도 있으니까.
어, 나온다.
아, 이제 왔다.
아, 드디어 나온다.
어.
와, 와, 드디어.
돼요?
지긋지긋하구만.
나오고 딜이 바뀌었는지 확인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네, 딜 이제 확인해야 돼요.
저
힐 한번 드릴게요.
근데
저번 주에는 이거 하고도 안 됐었는데.
아이고.
하고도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거.
맞아.
나이스, 나이스.
됐고, 됐고. 중간에 힐 있어요. 힐 드세요.
각성기 코드 돌았다. 씨. 끝났고.
나도 어그로님.
어,
오, 들어간다.
들어가는데, 들어가는데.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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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간다. 백.
이나브였는데.
열.
저희 딜해요.
안.
아니요, 아직.
아직.
예.
아, 뒤에 하지 말라고 하고
무력?
뭐야.
아, 이거 알려줘.
있어.
그거, 그거, 그거 생존 위치 알려주는 거. 어, 여섯 시 생존이요?
여섯, 여섯 시요, 여섯 시.
여섯 시 생존?
<laughs> 여섯 시로 다 뛰어가.
이거 이나브 써야 돼요.
오케이.
이나브 쓰고 그거 저희 뒤 쓰지 말고 무력 쓰지 말고 무력 쓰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무, 무력 열
어.
나이스.
줄이에요, 열 줄이.
일단, 일단 아끼죠.
아, 니나브 때문에. 어, 니나브 때문에.
일단, 야, 백, 백, 백.
몇 줄이에요, 지금?
지금 열세 줄이요.
열세 줄.
버그 걸렸다.
뭐야, 혁이 왜 죽었어?
아, 역시 하네.
버그 걸렸네요.
벽,
뭐, 어, 저희는.
어허.
버그 걸린 버그.
버그 걸렸어. 버그더라?
이거 때리, 때리시면 안 돼요. 저쪽에 폭주할 수도 있거든요.
네네네.
바로 자리, 협폭.
자리, 바로 자리.
교체할 준비하시고.
아, 배가네.
갔다 돌아오는 거?
오케이. 영. 오케이, 끝.
아, 안쪽 안전.
안쪽 생존이요.
생존 안쪽 나오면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음.
네.
아, 이제 그쪽 때리셔도 될 것 같네요.
네.
이 파팀. 때리셔도 돼요. 아, 이거 버그 좀 고치지. 아.
이거 뭐야? 뭔데?
폭, 폭주, 폭주.
그냥 화, 그냥 화난 거, 화난 거.
아, 아, 놀래라.
아싸.
컷 해도 되는 거지?
어? 아이.
예, 예.
네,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저희, 저희도 두 남았어.
네, 각성 이거 떨어지면 끝나요.
오케이.
오.
끝.
끝, 저희 컷.
저희 세 줄 남았어요.
어, 패턴 피하고.
어우씨. 사후경직 너무 심하네.
리얼. <laughs> 맞으면 아파요, 지금. <laughs>
안다.
전진. 천상.
그거, 그거 너무하네.
아이고, 끊겼다.
아무튼.
피 일인데.
그거 좀 곱게 죽지 그래.
안 돼, 올라.
어. 천상. 곧 죽어요.